자, 열정은 준비됐고, 어, 그런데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하지? 좋다는 책이 너무 많아. 그리고 레벨별로 나눠져 있는데 내가 어떤 레벨인지 정말 모르겠어. 어떤 책으로 공부해야 효과가 있을까? 아, 너무 막막해. 이렇게 책 고르다가 이미 멘붕이 와서 아직 시작도 못하고 계신 분들 혹시 있으신가요? 아, 일단 질문 하나 할게요. 여러분은 그래머인유즈라는 책을 통해서 얻고자 하는 가장 큰 목적이 무엇인가요? 전반적으로 영어를 잘하고 싶다 그런 추상적인 목표 말고 좀 이 책을 통해서 나는 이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파고 싶다 그런 거를 좀 한번 생각해 두시면 어, 교재 선택하시는 기준이 좀 더 심플해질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뭐 간단한 회화를 할 수 있으면 좋겠다? 아니면 문법을 다시 제대로 배우고 싶다. 좀 더 긴 문장으로 말하고 싶다 등등 각자의 욕구가 다 다를 거란 말이죠. 어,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요. 대부분 질문하시는 포인트가 어, 초급자가 볼 수 있는 교재인지 실력이 어느 정도 돼야 볼 수 있는지를 많이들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즉 레벨이 궁금하신 거예요. 그런데 사실 영어 레벨이라는 게 좀 참 애매해요. 왕초보라고 말씀하셔도 그게 진짜 알파벳부터 배워야 한다는 뜻인지 아니면 문법은 잘 알지만 speaking이 전혀 안 된다는 뜻인지 제 입장에서는 알 수 있는 정보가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답을 드리기가 상당히 좀 어려운 측면이 있어요. 영어를 처음 접하는 왕초보 레벨이 아닌 이상 대부분은 초급과 중급 사이 어디쯤에 그 애매한 카테고리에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고민들을 하시는 거겠죠? 그래서 이 교재를 통해서 얻고자 하는 목적이 무엇인가 이 부분을 좀 스스로 잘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교재를 볼 때는 그 첫 번째 목적을 가장 효율적으로 어, 얻어낼 수 있는가 그게 좀 관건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 다른 부차적인 것들은 좀 차치하고 이거에 집중을 했으면 좋겠다는 좀 생각이 들었어요. 자, 우선 그래머인유즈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어, 이 책은요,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쓴, 쓰이는 문법 교재입니다. 이거는 Basic Grammar in Use라고 초급자용입니다. 이거 되게 유명한 책이죠. 많이들 아실 거예요. 가장 기초 초급 단계의 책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북이 제공되는 그런 버전이에요. 안에 이렇게 코드가 있어서 나중에 등록해서 이북으로도 같이 리스닝도 하면서 소리를 익힐 수 있는 그런 좋은 책입니다. 이렇게 보면요. 왼쪽 페이지에는 문법 설명이 들어가고 오른쪽에는 연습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문법을 배우고 곧바로 써보면서 바로 익힐 수 있어서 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그림 같은 경우도 많이 들어가 있어서 좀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게끔 바로 연습 문제로 연결되기 때문에 배운 내용을 곧바로 문장으로 체화시킬 수 있게 이렇게 도움이 됩니다. 짧은 문장들 위주로 어, 이렇게 되어 있고요. 문법도 설명이 전혀 어렵지 않게 기초동사, 시제, 비동사부터 다루고 예문도 I'm a teacher, she likes coffee 이런 식으로 회화 예문도 많고 그림과 상황 중심이에요. 그래서 영어를 시작하시는 분 혹은 문장 만들기가 막막한 분이라면 basic부터 출발하시는 게 안전하실 거예요. 음, 그렇지만 모두 영어로 된 원서니까, 즉 설명도 영어라는 뜻이니 마냥 쉽지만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초보자분들께는. 그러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사전 찾아가시면서 소리 내서 입으로 읽는 연습도 하시고요. 영어의 문장뿐만 아니라 소리에도 친숙해지셔야 하니까 그렇게 낭독 연습도 하시면 좋습니다. Grammar in Use 같은 경우는요. 이 회화 speaking 연습용으로도 많이 쓰이는데요. 뭐 십 회독, 이십 회독 그렇게 낭독 연습에 활용되는 교재입니다. 기본적인 문법을 익히면서 회화 연습도 하고 싶다 그런 분들에게 추천드려요. 이 basic이 들어간 게 입문자용입니다. 그래서 왕초보 분들은 고민 없이 바로 이 책으로 시작하시면 되겠고요. 는 어, 문법을 좀 익히고 그 문장 구조를 익힌다. 아, 이렇게 말을 하는 거구나. 하나하나 연습하는 용도로 이걸 뭐 외우겠다라기보다는 그렇게 해서 한번 입으로 소리 내는데 좀 중점을 두시고 그렇게 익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Grammar in Use Intermediate, 바로 중급자 이상을 위한 문법서입니다. 바로 이거예요. Grammar in Use Intermediate 중급자용입니다. 문법 기본적인 거는 다 알지만 좀 더 깊이 들어가서 어려운 거 있잖아요. 완료 시제, 관, 관계사, 가정법, 관사, 시제 미묘한 차이 이런 것처 이런 거 좀 깊이 있는 문법이 필요한 분들께 적합합니다. 예문 자체가 어, 훨씬 길고 복잡해요. 이게 보시면 그림도 별로 없죠. 이 두 가지로 고민들을 많이 하시는데 그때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 책을 공부하는 목적 있잖아요. 그 목적을 좀 여기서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만약에 이 사이 중간 어디에 있어. 근데 어, 아, 이거 하기엔 좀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이거 하기엔 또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아, 뭐 하지? 어, 나는 회화도 잘하고 싶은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일단은 이 책이 문법을 정리해 준 책이잖아요. 일단 이 책을 통해서 내가 뭘 얻고 싶은가? 당연히 문법이겠죠. 어, 저는 초급 말고 바로 이 중급으로 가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조금 어렵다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거로 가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요. 제가 이렇게 두 개를 훑어보니까요. 우리가 정말 많이 헷갈려 하고 또 잘 모르고 있는 부분들, 그치만 꼭 짚고 넘어가야 되고 재정비해야 할 그런 중요한, 정작 중요한 문법 요소들은 다 여기 중급에만 있더라고요. 초급에는 많이 빠져 있어요. 예문만 이렇게 중급보다 적고 문장만 짧다 그게 아니고요. 문법도 많이 단순화되어 있어요. 그래서 좀 깊이 들어가지 않아요. 범위, 커버되는 범위도 그렇지만 깊이 들어가지도 않아요. 뉘앙스나 어감 차이 같은 그 실전에서 정작 중요한 것들이 대부분 여기 베이직에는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문법을 내가 꼭 제대로 공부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어, 무조건 중급으로 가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같이 한번 교재를 제가 좀 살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 현재 완료 시대 있잖아요. Present Perfect. 완료 시대가 진짜 중요하거든요. 이게 어려워요. 현재 완료가 이거 제대로 개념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이거 좀 어려운 부분인데 이 부분에 대한 설명도 여기 이 베이직 레벨에서는 잘 안 나와 있어요. 현재 완료도 그냥 이게 끝이에요. 현재 완료와 과거는 대체 어떻게 다른가? 이런 것도 풍부한 예문과 예외사항과 완료 시제만 해도 벌써 이렇게 다양하게 있는데 베이직에서는, 베이직에서는 그게 굉장히 부족합니다. 자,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이런 가정법 있죠? could, could have 피피, 뭐 이런 would, would have 피피, 이런, 그리고 이 조동사. 아, 이거 진짜 중요하거든요. 어렵고요. 어려워요. 이런 것들도 should 같은 것도, 예, 이런 것도 베이직에는 없어요. 문법을 보려고 하는 이유는 사실 다 여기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보시라고 추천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요. 이게 좋은 게 알겠고 나도 공부하고 싶어. 그런데 고등학교 때 배운 문법 다 까먹고 몰라. 기억도 안 나. 그러신, 그러신 분들 계실 텐데 그래도 괜찮습니다. 영어 텍스트를 읽고 이해할 수만 있다면 충분히 따라가실 수 있어요. 이게 문장 자체가 어렵고 그런 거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내 레벨이 헷갈린다 하시면 아, 방법이 있어요. 이게 제일, 제가 생각할 땐 제일 베스트 같아요. 일단 중급자용 요걸로 시작을 해보세요. 그리고 해보니 내 레벨보다 너무 높아서 이해도 안 가고 흥미도 떨어져서 못하겠다, 도저히 못하겠다 그러시면 그때 베이직을 구매하세요.
왜냐하면 어차피 basic을 다 떼도 나중에 문법 공부를 다시 하셔야 돼요. 많이 구멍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그때 이걸로 하시면 되니까요. 이중 지출을 막으실 수 있죠. 그런데 basic을 샀다가 후회를 하게 되면 intermediate를 다시 사야 되는데 이걸 한다면 이거는 꼭 해야 돼요. 그렇지만 이걸 한다면 이걸 할 필요는 없어요. 중급 갔다가 다시 초급 교재로 공부하게 될 확률은 제가 생각할 땐 거의 없지 않나 싶습니다. 물론 speaking 자료로 쓰지 하실 수도 있겠지만 speaking 자료도 다른 게 워낙 많은데 어, 굳이? 굳이 이 책으로 꼭? 그래서 내 레벨이 헷갈린다 하시는 분들은 intermediate로 먼저 시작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아, 그렇지만 대신 다소 좀 어려워도 끝까지 물고 늘어지는 그런 불굴의 의지는 필수입니다. 자, 레벨 테스트 간단히 한번 해볼까요? 제가 문장 하나 말씀드릴게요. I have been studying English for three years. 이 문장이 만약 자연스럽게 이해되고 비슷한 문장을 만들 수만 있다면 intermediate부터 시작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문장조차도 좀 어렵게 느껴진다 그러면 basic부터 차근차근 가시길 추천드려요. 자, 이제 그럼 Grammar in Use와 나머지 제가 저번 영상에서 소개드렸던 그 두 책이 또 어떻게 다른지, 자, 지금 보여드렸던 Grammar in Use 시리즈는요. 문장 단위로 훈련하는 실전형 문법서예요. 이 뒤집어 본 영문법은요, 이론형 해설서다. 내용은 사실 여기 Grammar in Use에 나온 내용이에요. 근데 그걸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 한국어로 들어서 쏙쏙 들어오게 재해석, 재구성한 문법 개념 설명서 같은 거예요. 그냥 문법 규칙만 설명하는 게 아니라 왜 그렇게 말하는지를 좀 납득시켜주는 책이에요. 특히 한국인들이 어려워하는 문법들을 쏙쏙 골라서 가려운 데를 이렇게 긁어주는 느낌입니다. 관사, 완료시제 가정법 등등 우리가 놓쳐왔던 영어의 뉘앙스를 캐치할 수 있는데 큰 도움이 되었어요. 영어 문법이 막연하고 자꾸 헷갈리시는 분들, 문법책만 보면 머리가 지끈지끈 아파오고 개념을 딱 정리해서 내 것으로 만들고 싶은 그런 분들께 이 책을 추천드립니다. Grammar in Use 같은 경우는요, 아무래도 어, 원서다 보니까 책이 아무리 좋아도 놓치는 부분이 생기게 마련입니다. 뭔지 읽어보면 알겠는데 뇌에 또 깊이 박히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럴 때 이런 해설서로 다시 한번 정리를 해주면 확 와닿게 됩니다. 명확하게 이해가 되죠. 한국어니까 시간도 많이 안 걸리고요. 훨씬 빨라요. 모국어로 익히는 정보 처리 효율성이 엄청나잖아요. 그 더군다나 이 책은 설명이 정말 쉽게 되어 있고 그 청소년 학생들도 충분히 이해가 가게 쓰여 있어요. 그래서 저는 성인 초급이어도 충분히 따라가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예 영어를 접해보지 못했던 그런 분이 아니시라면요. 이렇게 두 가지 병행하시면 정확하게 더 빠르게 습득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순서가 원래는 이거를 한번 보고 이걸 보시면 또 도움이 되겠지만 뭐 순서가 꼭 이렇게 되는 건 아니에요. Grammar in Use가 원서니까 좀 문법 개념 잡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먼저 보고 이거를 보시면 이게 또 다 잘 들어올 수도 있고, 아니면 이거를 보고 약간 희미했는데 이걸 보니까 다시 좀 선명해졌다, 이런 효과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개를 좀 잘 활용하시면 어, 문법 때문에 고민하셨던 분들은 이게 도움이 정말 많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Rules for Writers, 이 책은요, 간단히 말하면 글을 잘 쓰고 싶을 때 펼쳐보는 그런 설명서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또 그냥 문법책이 아니고요. 어떻게 쓰는 게 좋은 글인지를 알려주는 책입니다. 뭐, 보통 문법책은 주어, 동사, 시제 같은 이런 문법 항목 위주로 설명하잖아요. 근데 이 책은 출발점이 달라요. 글을 쓸 때 어떤 문장이 좋은 문장인가, 어떤 표현은 피하는 게 좋고 왜 그런가, 이런 걸 중심으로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실제 미국 대학생들이 리포트, 에세이, 글을 쓰, 이메일 같은 걸 쓸 때 필수로 참고하는 책이기도 하다고 합니다. 어, 제가 통대에서 영작할 때, 영작 수업이 있었는데 그때 도움이 많이 됐어요. 그래서 이 책은 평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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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생 가지고 있을 겁니다. 글을 잘 쓰고 싶거든요. <laughs> 어, 문장이 왜 어색한지, 어떻게 해야 매끄럽게 고칠 수 있는지 그런 것들, 문법과 구두점 사용법, punctuation, 콤마를 어디다 찍어야 될지, 좀 실제 글쓰기에서 자주 실수하는 그런 포인트 중심으로 설명이 되어 있고요. 정확한 문장 표현, clarity and style, 글을 더 간결하고 논리적으로 다듬는 팁이 아주 가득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중복된 표현을 줄이고 수동태를 줄이고 이런 것들. Grammar in Use가 문장을 만드는 훈련에 가깝다면 Rules for Writers는 문장을 다듬고 완성하는 감각을 길러주는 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글을 자주 쓰는 분, 더 나은 문장을 쓰고 싶은 중상급자 분들에게 딱이에요. 이거는 좀 기초분들은 어려우실 수 있어요. 그래서 좀 내가 글을 잘 쓰고 싶은 그런 욕구가 드는 그런 필요가 있는 그런 분들에게 맞습니다. 글을 쓸 때 막히는 포인트, 읽는 사람이 불편해하는 표현들을 왜 그런지 함께 짚어주기 때문에 영어를 쓰는 사람이라면 정말 든든한 레퍼런스가 됩니다. 자, 여기까지 달려왔습니다. 여러분 아주 수고하셨습니다. 이 책들은요, 경쟁 관계가 아니라 서로 보완 관계예요. Grammar in Use로 기본기를 쌓고 뒤집어 본 영문법으로 개념을 정리하고 Rules for Writers로 실전 글쓰기까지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초급부터 고급까지 완벽하게 커버가 됩니다. 더 이상 다른 교재 필요 없으실 거예요. 이렇게 문법 실력을 잘 닦아놓고 실전으로 계속 연습하면서 그때그때 필요한 부분을 다시 익히는 거, 사실 그게 영어 공부의 전부입니다. 문법에 맹신하면 안 되지만 문법은 반드시 해야 하는 거예요.
어, 제가 이런 학습서를 소개해 드리는 이유는요. 나중에 우리가 영어 원서 읽기와 필사라는 항해를 잘 해나가기 위해 필요한 영어 체력을 계속해서 쌓아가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영상에 등장한 책 링크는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모두 정리해 놓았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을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